아, 그럼 브롤스타즈 얘기나 한번 해볼까요? 어쩌다 이걸 갖고 올 생각을 했냐? 그 의도치 않은 그걸 봐버렸습니다. 브롤스타즈 팬티 하면서 이제 와, 이 게임에서도 이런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. 이거 뒤처질 수 없지. 나도 한번 해야겠는걸 이러고 이제 뭐 사실 브롤스타즈에 이제 섹시 어필이라고 해봤자 뭐 있는 것도 없잖아요. 그래, 캐릭터 다 이러고 있는데 뭐야 이거? 뭐예요? 용찬아, 브롤스타즈 팸이 네가 딱 좋아할 만한 스타일임. 약간 살집 있는 팸이? 빨리나! 이런 거 아닌 거 알잖아. 아니 진짜 팸이었네. 발음주의. 키트 얘 고트임. 아우 씨발, 그냥 냥냥펀치 13m 발음네. 쌍놈 저거. 근데 알죠? 이런 것도 이제 영어로 치면 뭐가 나올지 모른다. 보겠습니다. 아! 씨발 뭐야? 아, 나만 볼 수 없다. 다 같이 보자. 에라 이 씨발놈들아. 이야, furry 호임 감수고 꼴린다. 캬, 으랴 느랴 큰카 큰카. 뭐야 씨발. furry 야짜리 가능할 리 없잖아. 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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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가 아니었다? 야, 그니까 이런 거 보기.